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동양고속 지속적으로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거래량까지도 실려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실상 엄청난 변동성을 이끌어 나가면서 단타 개미들의 손절 물량들을 유도를 하고 있다, 유도를 하지 않고 있다, 유도를 하고 있다고. 그럼 지금의 구간에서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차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 구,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동양고속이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 만들어낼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재차 무조건 재차 반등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당장의 동양고속이 이렇게까지 큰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서울 고속터미널 육십 층 재개발 소식에 의해서 삼 연속 상한가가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지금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건가요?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결국은 단타 개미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니까 단타 개미들의 손절 물량들을 유도를 하고 있다, 유도를 하지 않고 있다, 유도를 하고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죠. 그 이유가 뭐냐? 보세요. 기존에 대차잔고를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육만 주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에서 구만 주까지 대차잔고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그만큼 하방 압력이 강력하다, 강력하지 않다, 강력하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으면서 동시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다고요. 보세요. 주가가 점상으로 상한가를 만들어냈었죠. 지속적으로. 그리고 나서 급락 구간을 엄청나게 만들어냈죠. 근데 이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주가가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오늘 장 초반부터 코스피 중심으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갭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보세요. 사실상 아홉 시를 기준점으로 십팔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 앞구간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구간을 뭐예요? 거래량을 통해서 누군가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다, 지켜주지 않고 있다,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누군가 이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매수를 하지 않고 있다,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겠죠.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이 뽕을 기준점으로 상한가를 가는 시점에서 거래량 크게 나와줬나요? 나와주지 않았나요? 거래량 크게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져준 구간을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얼마만큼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어요? 육백만, 육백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봉을 기준점으로 삼백만, 삼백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실상 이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매도를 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매도를 할 수가 있었다고. 그래서 그래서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줬다는 건 그만큼 하방 압력이 강력했다, 강력하지 않았다. 하방 압력이 강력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재차 눌린 구간은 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라고 강조드린 거고, 그리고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차트를 조금만 길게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역배열 구간으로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떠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 윗꼬리 양봉 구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상한가를 가기 이전부터 누군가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당장에 얼마만큼의 개인들의 물량들이 붙어주는지 실험을 해본 거다, 실험을 해본 게 아니다. 실험을 해본 거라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가를 재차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시기에 거래량 크게 터져줬나요? 크게 터져주지 않았나요? 거래량 크게 터져주지 않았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 구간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겠지만 재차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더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오월 칠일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구예요? 신한투자증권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신한투자증권 사실상 십일월 이십오일 오늘을 기준점으로 십일만 주를 추가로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결국은 결국은 아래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집 구간을 거치고 그리고 오늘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게 적극적인 매수세와 매도세가 뒤엎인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반복을 했었던 이 구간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왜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한국투자증권과 같은 경우에 상한가를 가는 이 점상으로 상한가를 가는 시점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특히나 우리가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게 케이비증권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주가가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다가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 상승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주니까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그럼 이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신한투자증권에서 이 아래 구간에서 재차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다는 건 단기적으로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에서 우리 어떻게 하자? 매수기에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당장 당장 내일 엄청난 변동성 나와줘야 나와주지 않아요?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수하거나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오니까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동양이라고 동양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상승 구간에 매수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재차 눌린 구간 나오는데 이 눌린 구간에 최저점 부분 우리 어떻게 하자? 매수 기회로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오니까 이 큰 폭의 상승 구간에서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가신다라고 하면 주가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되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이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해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이 급락 구간의 최저점 부분 우리 어떻게 하자? 무조건 매수 기회로 잡아가시자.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근거와 계획을 잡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나는 장기 투자자야 하고 그냥 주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고 하면 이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안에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웃음만 나오고 진짜 잠만 자게 된다고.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 뒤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 수 있나요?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당장 엄청난 변동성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 우리 어떻게 하자? 최대한 활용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급등 종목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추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